안녕하세요. 미녀 자작 미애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제가 홍보방에서, 홍보용 선물방에서 제가 선물 드리는 그런 걸 했었는데요. 어, 율별님하고 지은블루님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지은블루님이 그 선물 받고 싶으셔가지고 진짜 많이 노력을 하셨거든요. 진짜 막 댓글도 열심히 달아주시고, 진짜 어, 너무 제가 그래서 죄송해서 진짜 너무 소소한데 진짜 너무 이렇게 소소한 선물을 아마 처, 소소한 그런 물품은 처음 받아보실 거예요. 근데 아마 모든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 중에서 최초일걸요. 제가 이렇게 소소한 거는. 아무튼 그래도 어, 드리고 싶어서 너무 죄송하니까 너무 극소한데, 아, 어떡하지? 너무 소소한데 그래도 그거라도 받아주셨으면 해서, 제가 곧 이백 열 거기 때문에 그 이백 물품도 준비해야 돼서 좀, 음, 많이는 못 드렸어요. 네, 진짜 소소하게 넣었고요. 이렇게 우편봉투에 두께도 없어. 봐봐, 이게 뭐야, 두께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갈 거고요. 아직 주소는 안 적었어요. 주소를 몰라서. <laughs> 지금 이거 영상 지은블루님께서는 몰라요. 이거를 <laughs> 없어. 네, 우선 여기에 견출지, 이 크라프트랑 이런 견출지랑 이런 견출지 가고요. 이런 종이 다섯 장 갑니다. 이렇게 이런 데다가 저 체크리스트 쓰거든요. 그럴 때 쓰시라고 드리고요. 진짜 제가 좀 급하게 하면은 한 일 분 안에 끝날걸요. 그다음에 칼심 한 개. 이게 은근 근데 좀 무게가 나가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 손편지 혼자만 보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엔 페퍼앤올리브 피자. 이거는 그 선물방 율변님께도 드리는 건데 이거 디아이와이 어제 급하게 제작한 거라 좀 되게 많이 허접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뭐 빼먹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우선 여기에는 <clears throat> 섞을 판과 섞을 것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는 체크리스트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피자 베이스용 점토, 다음에 치즈용 노란 물감과 하얀 물감, 목공풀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토핑. 이게 pepper and olive 피자이기 때문에 페퍼, 올리브, 파슬리 가루용 생모래, 페퍼로니 있고요. 여기 생, 여기 아까 보시면 파슬리 가루용 생모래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토핑이고요. 너무 똥커리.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벌써 물품 소개가 다 끝났어. 이렇게 있어요. 여긴 체크리스트, 여기는 순서 이렇게 하시라고 넣어드렸고요. 아, 이거 이미지 출처는 네이버 두피디아? 두피디아가 더 맞으려나? 그 지식백과이고요. 이렇게 넣어드릴 거예요. 지금 아마 지은블루님도 모르고 계실 거예요. 제가 톡은 보냈는데 지금 제가 오늘 방학을 해서 일찍 끝났거든요, 학교가. 이렇게 드릴 거고요. 너무 소소하지만 이거라도 받아주셨으면 해서 이렇게라도 드려봅니다. 여기까지고요. 영상 마칠게요. 빠이빠이.